야, 이게 그거 아니야? 이거 이거 경기도 하잖아, 알지?
경기도 이거?
어, start already?
아, 한국말로.
아, okay. This is my first time. Come Han River, bro. You can jump in here. See you. Cute.
형, 별다줄 기억해?
별다줄? 별도 다 줄 수 있다. 별것도 아닌 뭐였지? 아,
한,
Han River.
강.
강풍이 부네요. Wow, nice.
저러다 나 친구한테 배그할 것 같은데?
친구들이 배구 다녀? I am boy 아니야? I am boy.
I am boy studio.
야, 이래 들고 다니면서 얘기를 해야 돼. 만약에 다섯 시간 동안 들고 다니면 계속 들고 다녀야 돼?
아, 주머니에 넣어놔야지.
아, 그냥 이렇게 잡아주는 거 없나? 헬멧을 해갖고 이렇게 잡아주는 거 없나?
어, 있어. Head mount.
해마?
You first. 진짜 오랜만이다. 중학교 때 이후로 안 하는 것 같은데. 형 있잖아, 형 나를 방패형 만들어서 방패형 날려줄게. 어? 방패형. 형 사진 걸린 방패형.
한요치. Nice weather. 앞에 사람.
사람.
Nice weather, bro.
뭔가 뭔가 그런 그 느낌 나는데? 작가 작가 느낌?
어, backside, backside. How to speak 작가 in English?
Writer.
No.
진짜로
Happiness is everywhere. You can see. So one happy and two happy dogs and three happy dogs.
조망지점?
식당의 view가 좋아?
View 좋대.
좋다고 좋다고 그랬다고?
내가 내가 사실 view 찍은 거 보여줘?
View가 좋대. 이 말한 거지?
어.
뷰죠, 뷰죠.
View 좋대. 좋, 좋대.
킬라.
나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보여줄 순 없지만.
Oh, I saw one happy.
One happy. 어.
Why you look at me? So happy. So I'm too happy.
어? 카메라 사람 찍는 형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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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착지.
아, 너무 너무 형이 지금 어, 뭐지 형 뭐 하는 거지 했다.
아, 괜찮아요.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어, 그니까 그니까.
저 공연이야 지금. 사람들 모여서 보고, 보고 있다.
아니면 church에서 왔나?
아, 사람들.
아, 지금
Say, say.
Say what? 삼덕? 야, 형 확실히 이런 게 필요하겠다. 찍으려면.
진짜 돈 되네.